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강해 서른여덟 번째 시간, 다 나음을 얻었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들 때 바로 질병에 걸렸을 때입니다. 내가 왜 이런 질병에 걸렸을까? 특별히 불치병이 걸리면 더 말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우리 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오죠? 야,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었나? 내가 하나님한테 뭘 잘못했나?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가? 라는 생각들이 먼저 오죠. 그죠? 그 다음에 찾아오는 생각이 뭔지 압니까? 과연 이거를 병원에 가서 고쳐야 되나? 아니면 열심히 기도해서 믿음으로 고쳐야 되는가? 그죠? 그런 생각이 들어오죠? 지도 안 보러 병원 가십니까? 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하여튼 많은 분들이 그런 고민을 해요. 아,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인데 병을 의사를 의지할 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서 병을 나아야지. 왜? 성경에 굉장히 많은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있으니까 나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서 나아서 정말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그런 한번 증거를 보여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무튼 질병에 걸리게 되면, 우리가 병에 걸리게 되면 이러저러한 생각들이 막 들어옵니다. 과연 그러면 그렇게 기도해서 병을 낫는 것이 바른 것인가? 그러니까 질병을, 내 몸에 걸리는 그 병에 대해서 과연 성경적인 답은 뭐라고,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같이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는데 특별히 아픈 병든 자들이 다 나음을 입어요. 그렇죠? 오늘 한번 말씀 보세요. 십이 절. 사도들의 손으로 민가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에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많은 기적과 표적이 일어났대요. 어떤 표적이 일어나요? 십오 절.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여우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혹 그 그림자라도 누게 덮을까 바라고 예루살렘 그룹 허다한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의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었더라. 아니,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지 그냥 안수해서 병 고치는 정도가 아니고 베드로가 지나가는 그림자만 닿아도 병이 낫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걸 딱 보면, 아, 나는 기도해서 병을 나아야 되겠다. 예, 여보, 믿음 있는 사람들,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서 사도들 앞에 나가서 다 병 고침을 받았는데 내가 기도로 병을 고침 못 받으면 나는 믿음 없는 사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죠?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예요, 그런 생각을? 예? 예. 대부분 그렇게 생각해요. 왜? 특별히 말씀해 보세요. 십육 절 보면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받았대요. All of them. 거기 나온 사람들은 다 받은 거예요. 그럼 못 받는 나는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자꾸 그런 것들로 사람들이 많은 치유하고 병든 고친 것으로, 예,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성경에 잘 보시면 병을 고침 못 받은 사람이 나와요. 누굽니까? 여러분, 그 유명한 바울 사도가 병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는데 하나님 안 고쳐주세요. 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자고는 교만하다는 뜻이에요. 교만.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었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육체의 가시라고 얘기하는, 곧 사단의 사자라고 얘기하는, 옛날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쇠꼬창이로 옆구리를 찌른, 예? 그런 고통이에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 병이 뭘까를 많이 연구했어요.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간질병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바울은 간질. 생각해보세요. 바울에게 간질이 있으면 얼마나 치명적입니까? 설교하다 말고 갑자기 뒤로 넘어져고 막 거품을 막 물고 막 발작을 하면, 예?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어요. 그 어떤 분들은 이 눈이 안 좋아 안질이 있었다고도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이건 치명적인 거예요. 왜요? 그건 다른 사람들도 막 신유에서 병을 고쳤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단 말이에요. 지병이나 고치지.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랬는지 바울 사도가 이걸 낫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기도합니다. 팔 절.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이 세 번은 정말 딱 한두 번, 세 번이란 뜻이 아니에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는 기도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하세요? 구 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너는 지금 그대로가 좋아. 왜? 너의 그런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집니다. 그 뜻이에요. 내 병 걸린 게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일이야. 그러니까 너는 병든 그대로 살아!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바울은 그다음부터 기도 안 합니다. 죽을 때까지 그 병 가지고 살아요.
디모데도 있어요. 그럼 바울뿐 아니라 디모데도 병이 있었어요. 고질병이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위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바울 사도가, 여러분 바울 사도도 여러분 베드로 못지않게 굉장히 신유의 역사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안수기도 해줄게. 야, 너 나한테 와서 안수기도 받아라. 너 병 들었으니까 나한테 안수기도 받아. 라고 말 안 해요. 야, 저 베드로한테 가서 너 안수기도 받아라. 베드로가 지나가만 가도 그 그림자만 닿아도 사람들이 낫는다더라. 예? 여러분 아마 지금 이 시대에 그런 신유의 은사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다면 한국에도 갈걸요? 그죠? 비행기 타고? 아니 그림자만 지나가도 난대. 만날 것도 없는 거예요. 만질 것도 없고 뭐 안수 받을 것도 없는 거예요. 안수 받으려고 줄 설 필요도 없어. 지나가는 그림자만 닿아도 낫는다니까. 그런데 베드로가 아니 바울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하지 아십니까? 보세요. 로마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내 비유와 자주 나는 병을 인하여, 얘기하죠. 병. 병을 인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기도하라고 안 해요. 베드로한테 가서 안수 받으라고 안 한단 말이에요. 너 나한테 와서 안수 받아? 안 해요. 너 가서 금식 기도해? 얘기 안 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포도주를 약으로 먹으라고. 약 먹으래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모든 사람들이 다 낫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초대교회였는데 왜 바울 사도의 병은 안 고쳐지고, 예? 그 사랑하는 바울의 디모데는 아들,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아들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 아들의 병은 고쳐주지도 않고 기도해주지도 않고 그냥 약을 쓰세요. 여러분 성경에서 신유의 역사라는 건 은사예요. 은사 말 그대로. 누군가가 성경에서 여러분 안수를 하여 병을 고치는 능력은 의사가 가지고 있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는 다른 거예요. 성경에서의 이 은사, 이 신유는 은사라고 부르는 건데 은사라는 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에요. 절대 이것은 개인이 사유할 수 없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런 놀라운 기적들을 일으켰다고 해서, 이런 놀라운 신유의 역사를 일으켰다고 해서 베드로가 야, 너 나한테 와, 내가 너한테 안수해주면 너 병나 라고 말하면 안 돼요. 왜? 그건 베드로 개인의 사유화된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사라는 건 하나님이 주시면 역사되고 하나님이 안 주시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바울도 몰라요. 자기도 그 많은 사람들을 고쳤지만 이 사람이 정말 고침 받을지 안 받을지 몰라요. 왜? 하나님이 주시면 일어나는 거고 하나님이 안, 안 일으키면 못 일어나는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을 행해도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지 개인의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의사는 의사는 자기가 전공한 분야에 있어서는 만약에 안과에 대해서 공부한 사람이면 그 사람은 누가 와도 자기가 고치고 싶은 사람은 얼마든지 그 병을 고쳐줄 수 있어요. 왜? 그 능력은 그 의사 개인의 것이기 때문에, 사유화되어진 능력이기 때문에 의사는 자기가 전공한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누구라도 자기가 고치고 싶은 사람은 고칠 수 있어요. 그러나 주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는 신유의 역사는 절대 그 누구도 장담하면 안 돼요. 그러는 순간 그 사람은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의 자리를 범한 거예요. 왜? 신유의 역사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바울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바울도 베드로 못지않은 신유의 역사를 일으킨 사람이에요. 일할 때 썼던 앞치마를, 바울이 일할 때 썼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한테 얹으면 그냥 병든 사람이 나요. 그랬던 바울인데 바울이 절대로 너 나한테 안수받아 이 소리 안 해. 왜요? 그것은 개인이 사유화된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대에 누가 감히 너 나한테 와서 안수받아 그럼 너 병나 그런 소리 하면 그거는 뭐예요? 마귀예요. 아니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시대에 아직도 내가 병든 사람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 안수하면 난다, 그런 소리 하면 그 사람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든지 아니면 사기꾼이든지. 그거는 개인의 자기가 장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자리를 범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어찌 자기가 하겠다 말겠다. 그럼 하나님이 자기 말을 듣는단 말이에요? 하나님 보고 이 사람 고쳐주세요. 그럼 고치고, 하나님한테 이 사람 고치지 마세요. 그럼 안 고치고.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럼 이 시대에 병 고친다는 소리도 듣죠. 그죠? 막 어디서 신유의 역사가 일어났다 그러고, 어떤 사람이 손을 얹었는데 안수를 받았는데 병 고치면 나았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대부분은, 대부분은 저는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해요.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십이 절. 내가 하는 것을 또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의 그 기회를 끊어 저희로 하여금 그 자랑하는 일에 대하여 우리와 같이 되게 하려 함이로다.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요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도.
제자들로 보이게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십사 절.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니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느니라. 십오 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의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신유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사단의 권세로도 사단의 이적으로도 이 땅에 신유의 기적이 드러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함부로 어디 가서 신유 여러분 안수 받으시면 안 돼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신유의 능력은 하나님은 그냥 절대로 여러분의 원한대로 여러분의 소원대로 신유 은사를 행하는 사람 바람대로 일어나지 않아요. 장담합니다. 성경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도 신유의 역사를 행하실 때는 반드시 전제가 있어요. 그냥 그 사람의 병이 안쓰러워서 고치신 예는 없어요. 반드시 신유의 역사를 하신 이유가 뭐냐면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전하시기 위해서예요. 예수님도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 그리스도도 그냥 병을 고치신 적이 없다니까요. 아, 저 사람은 너무 불쌍해서 내가 고쳐줘야지 하고 하신 일이 없단 말이에요. 하늘나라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가르치기 위하여 신유의 기적을 쓰신 적은 있어도 신유 역사 그 자체가 목적인 적은 한 번도 없어. 사도들도 마찬가지고. 말씀 보세요. 자, 예수 그리스도가 놀라운 엄청나게 많은 치유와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그죠? 자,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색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는데 그 앞에 전제가 있죠. 뭐 하시면서? 가르치시면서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고치셨지 병을 차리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병자들 고쳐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게 아니에요. 그 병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여 오신 거예요.
그걸 쓰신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그 놀라운 기적이 막 일어났어요. 그림자만 지나가도 막 사람들이 일어나. 근데 한번 말씀 보세요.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사도들의 손으로 민가의 표적과 기적이 많이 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십삼 절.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이적과 표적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사도들을 칭송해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사 절. 그 결과가 뭔지 아세요? 십사 절이에요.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기적이 있었던 거예요. 복음 전파 없이 그냥 그 병 자체가 불쌍하고 안쓰러워서 고치는 건 의사예요, 의사. 예수님이 만약에 그랬다면, 예수님이 정말 중풍병자 걸린 게 너무 안쓰러워서 그 쌀이, 살이 썩어 뭉들어져 가고 코가 비틀어서 떨어져 나가고 그 죽어가는 게 너무 불쌍하고 안쓰러워서 문둥병자들을 만약에 고치시기로 마음먹으셨다면 예수님 당시에 중풍병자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없어야죠. 모든 중풍병자들을 다 고치셨어야죠. 근데 누구는 고쳐주시고 누구는 안 고쳐주신단 말이에요. 모든 소경의 눈을 다 뜨게 하셨어야죠. 아니에요. 그것을 통해서 주님은 복음을 전하고 싶으신 거예요. 복음. 복음. 여러분 한번 선택하세요. 병이 없는데 병이 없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좋습니까? 병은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좋습니까? 예, 객관식 좋아하죠. 나는 예수는 안 믿지만, 예수는 모르지만, 복음은 모르지만 병이 없이 건강하게 좋다. 일 번. 나는 몸은 병들었지만, 에? 나사로처럼 정말 몸이 병들었지만 그래도 예수 잘 믿는 믿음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번. 자, 일 번, 이 번. 그래도 몰라요? 삼 번? 모르면 무조건 삼 번이라고 해서 삼 번인 거지 지금. 그러니까 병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예수님의 관심은 그가 복음을 아느냐 모르냐의 관심이에요. 신유라는 기적을 통해서 그가 복음을 알 수 있다면 지금 이 시대에도 신유의 기적은 일어납니다. 그러나 야, 병든 사람 다 내게로 와라. 내가 안수하면 이들 다 병나. 그래서 수백 수천 명 불러 모았고 집회해가지고 자기 이름 날려고. 그래서 맨 끝에 아까도 뭐라고 했어요? 그 사람이 천사인지 광명한 천사인지 자, 진짜 사도인지는 뭐더로? 그 행한 대로 그 열매를 보고 알라고 하잖아요.
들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성경에, 복음서에 분명히 모든 신유의 기적, 예수님조차도 신유의 기적은 반드시 복음 전파를 위해서예요. 그냥 그 병 자체를 고치신 목적으로 하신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왜 그런 거예요? 그 시대에는 성경이 없었잖아요. 그 시대는 말씀을 전해줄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병을 쓰신 거예요. 병. 이 병이라는, 질병이라는 것을 가지고 복음을 설명하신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기가 막히잖아요. 자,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떨어진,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다죠. 그죠? 예? 우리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죄의 형벌을 지시고 우리는 죄를 사함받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존재, 살아난 존재, 그죠? 그게 복음이죠. 자, 그걸 질병에다 대입해 보세요. 질병. 정확하게 맞아떨어져요. 보세요. 뭔가 잘못해서 질병을 얻었어. 이 병을 고치지 못하면 난 죽어요. 불치병이에요. 이 질병을 고침받아야 되겠는데 의사들을 쫓아다니고 아무리 의원들을 쫓아다녀도 고쳐주는 사람이 없어. 근데 그때 누군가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예수의 옷자락을 만지면 네 병이 낫는다. 그 말에 대한 그 말을 믿고 정말로 그의 옷을 잡았더니 어떻게 돼요? 내 병이 나음을 받았어. 믿음을 가지고 그를 붙들었더니 내 병이 낫더라는 거예요. 이제 죽을 자가 아니라 나는 이제 산 자가 된 거예요. 내 질병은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그분이 가져가는 거예요. 질고를 그분이 지는 거예요. 내 질고를 그가 지고 가셨어. 그로 말미암아 나는 살아났어. 근데 이 사람들이 다른 건 몰라도 구약 성경 이사야서 이 말씀은 알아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어, 내 질고를 저분이 지고 가셔서 내가 나았네. 저 질고, 내 질병을 지고 가는 저분. 그렇다면 저분이 그리스도 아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당시에 신약 성경을 같이 읽고 있지 않는 그들에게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걸, 세상의 모든 질고를 지고 가야 될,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야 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명확한 복음, 그건 바로 신유의 능력이었다.
그래서 신유의 기적을 행하신 거예요. 그렇게 많이. 사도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사도들은 예수의 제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친 그 방법대로 사도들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그 이 시대는요. 이 시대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미 복음을 안단 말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아는데 왜 굳이 지금 이 시대에도 질병을 통해서 복음을 우리에게 설명하시냐 말이에요. 그럼 그런 기적은 이제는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아니, 필요가 없어요. 그런 곳에서는 일어나요. 저 선교하러 갔는데, 캄보디아에 선교하러 가셨는데 그 사람들이 아직 복음을 몰라. 설명할 방법이 없어. 근데 난 죽어가는 사람이 있어. 근데 정말 믿음이 내 안에 있어. 아, 정말 이에게 안수하면 이가 낫겠다라는. 또 그도 그런 믿음이 보여. 그럴 때 안수하면 그가 살까요? 죽을까요? 몰라요. 하나님이 아시지. 그럼 함부로 용납하시면 안 된다니까. 하나님은 아시죠. 그러나 그런 경우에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병원비 비싸서 병원비 아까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열심히 기도해서 병 나으리라? 안 나요. 병원 가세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질병, 예, 하나님이 치셔서 하나님의 저주로 하나님의 벌로 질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는 여러분이 몸 관리를 잘못해서 생긴 거예요. 잘 들으세요. 그럼 어떻게 병 안 걸리냐? 나갔다 오시면 손발 깨끗이 씻으세요. 일찍 자고 일찍 주무세요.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이왕이면 채식하세요. 소식하세요. 그러면 무병장수합니다. 아셨어요? 그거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래도 병에 걸리시거든 어떻게 해야 돼? 병원 가세요. 약 쓰세요. 근데 불치병에 걸렸어. 고칠 수 없는 암에 걸렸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깨닫기 원하십니다. 뭐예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눈에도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앞에도 우리는 꼼짝 못하는 존재.
우리가 대단한 것 같지만, 인간들이 엄청난 것 같지만, 인간이 교만해서 감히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그런 교만한 인간들이, 생각해 보세요. 이 우주가 아니라, 이 주먹도 아니라, 손톱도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앞에도 꼼짝 못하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럼 질병이라는 게 뭡니까? 그저 몸에 바이러스 하나 들어온 거예요. 그 바이러스 앞에도 꼼짝 못하는 인간이 어떻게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한테 감히 맞짱을 뜰 수 있냔 말이에요. 그 질병이 걸리시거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이 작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앞에도 꼼짝 못하는 존재였습니다. 근데 제가 감히 하나님 앞에 교만했습니다. 자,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그 나 같은 이런 못난 나를, 하나님 이런 먼지 같은 자를 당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구원하시다니 그 은혜 감사합니다. 그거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살고 죽고는 하나님께 맡기세요. 살고 죽는 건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욥이 고백하잖아요. 그죠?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받으실지어다. 우리 그 고백하시면 돼요. 질병에 걸리셨을 때 여러분, 우리가 할 고백은 그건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믿음의 싸움, 그러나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의 시험들이 다가오죠. 그럴 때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나는 늘 하나님 앞에 연약한 존재라는 걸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아까 바울에게도 말씀하시잖아. 네가 연약해야 내 능력이 더 크게 나타난다. 여러분들이 힘이 없을 때, 여러분이 병들었을 때, 여러분이 가난할 때, 여러분이 연약할 때 우리 하나님의 강함이, 하나님의 부함이, 하나님의 높으심이 드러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낮추시걸랑, 그래서 우리를 낮은 자리로 내려보내시걸랑 거기서 하나님을 찬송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의 고백을 함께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은혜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사명의 질병 속에서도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